안녕하세요. 저는 대원초등학교 4학년 이정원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를 침략하면서 많은 고통과 치욕을 주었다고 들었습니다. 할머니들께서 그런 고통을 당한 것에 대해서 너무나 슬퍼요. 위안부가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는데 책을 보면서 처음 알았어요. 나비 배지를 보면서 할머니들의 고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라가 힘이 없어서 강제로 끌려가 그런 고통을 당하고 고향으로 와서도 주변 사람들 시선 때문에 숨기고 살아야만 했던 그 긴 세월을 견뎌내셨다는 것이 너무나 대단했어요. 할머니들은 희생과 고통으로 평생 사셨는데 거짓말만 하는 일본인에게 너무나 화가 납니다. 할머니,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셔야 해요. 꼭 일본인에게 사과를 받으셔야 해요. 저도 항상 응원할게요. 할머니 힘내세요.